자, 오늘 마지막 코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
네.
오늘의 의사에게 묻다. 아, 우리 원장님이 이미지가 진짜 좋지 않나요? 약간 뭐 교회 오빠 같은 살짝 그런 이미지도 있고, 약간 훈남? 그리고 <laughs> 듬직한 장남 이런 느낌도 있는데, 그래서일까요? 제가 또 아주 아주 좋은 풍문을 들었습니다.
네.
아유, 또 국민사위라고 그렇게 소문이 나 있더라고요. 이거 어떻게 된 일인가요?
아하. 아, 뭐 사실 국민사위까지는 아닐 것 같고요.
네.
부산시 사위? 뭐 <laughs> 아, 예.
부정은 하지 않지만, 예, 예.
아니 뭐 장난이고요. 네, 농담이고 사실 그게 최근에 제가 KNN 건강하이소 프로그램을 출연한 적이 있거든요.
<laughs> 네. 네.
거기서 이제 저희 장모님 그 환갑잔치 때 노래를 부른 적이 있어서 그거 했다고 해서 바로 그렇게 국민사위로 등극했더라고요.
네. 예, 예. 아, 오, 세상에.
네. 그래서
노래를 잘 못하시는데 다 하셨나 봐요.
예, 뭐, 예, 잘 못합니다.
<laughs> 아니, 그렇기 때문에 더 많은 분들이 이제, 이렇게 열정적으로 하는 모습을 좋게 봐주신 게 아닌가.
<laughs> 네. 네. 아, 그렇죠. 네.
그런 건가요?
사실 노래는 여러 가지 의미가 있잖아요.
네.
예, 사실 이제 마음을 표현하는 수단이기 때문에 꼭 잘할 필요는 없다고 생각을 합니다.
그렇죠.
그래서 그리고 마음속에 숨겨놓고 있으면 잘 이렇게 표현을 안 했을 경우에는 아무리 마음이 커도 그걸 모르기 때문에 표현을 하는 데 의미가 있다.
네. 네. 네.
그래서 노래를 불러드리는 데 의미가 있다. 예, 그렇게.
아.
<laughs> 예, 예,
<laughs> 꿈보다 해몽은 아닌 것 같고, 어쨌든 그런 용기와 또 그렇게 표현했다는 것 자체가 되게 감명 받으셨을 것 같아요.
네, 예. 예, 그래서 저희 그 어머님께서 이제 삐지실까봐, 예, 방송에서는 어머님을 향해서 노래를 불렀죠.
예. 아, 아하. 아, 세상에.
네,
<laughs> 양가 부모님들도 많이 행복해 하셨을 것 같은데, 그러면은 오늘 마무리로 <laughs> 좋습니다.
예, 네.
또 이분이 또 약간 섭섭해 하실 수도 있기 때문에 오늘 방송에서 또 어떻게 고백 가나요?
<laughs>
고백 짧게 한번 해주시죠. 이분은 빼놓을 수 없잖아요.
예, 그분이 있죠.
예. 예.
예, 바로 저희 영원한 퍼스트.
예.
<laughs> 예, 저희 아내분께 예, 고백하는 노래를 짤막하게 예, 예,
<laughs> 네. 국민 남편까지 이제 하시겠네요. 예. 짧게. 하나.
네. 그대랑 함께 갈게요. 꼭 끌어안고 갈게요.
우!
서로에게 서로라면 더할 나위가 없어요. 끝없는 낭떠러지도 뜨거운 불구덩이도 상관없어요.
우!
두렵지 않아요. 이제 내 손 잡아봐요.
와!
네. <laughs>
<laughs> 아, 왜 제가 얼굴이 빨개지죠? 아, 노래 잘하시네요. 아, 원장님.